안녕하세요. 초긍정 손쌤입니다. 오늘은 인터넷 기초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정말 중요한 시작페이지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크롬으로 들어가는 방법과 인터넷 익스플로러로 들어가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시작 페이지를 설정하는 거를 좀 해볼게요. 자, 시작 페이지는 자, 여기 오른쪽 상단에 보면 여기에 톱니바퀴가 있어요. 여기 톱니바퀴를 눌러서 들어가야 됩니다. 자, 톱니바퀴를 클릭하면 자, 밑에서 두 번째 인터넷 옵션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인터넷 옵션을 클릭하면 어떤 창이 떴죠. 조그만하게, 그쵸? 여기 홈페이지, 여기 주소 이 부분이 이렇게 나와요. 네, 여기에 지금 네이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작 페이지가 네이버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를 다음으로 바꿔볼게요. 자, 다음으로 바꿀 건데 어디까지 지우셔야 되냐면 두 개 슬래시 되어 있는 부분, 여기는 지우면 안 돼요. 예, 여긴 지우면 안 되고, 자, 여기 뒷부분만 지운 다음에 다음으로 가볼게요. 자, 다음 넷으로 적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적용이라고 나올 겁니다. 자, 이 적용이라는 부분을 누르고 그 다음에 확인이라는 부분을 누르면 돼요. 자, 확인을 눌렀어요. 자, 그러면 이 탭은 좀 닫아볼게요. 탭 닫는 거는 여기 오른쪽에 X 부분이에요. 탭을 닫았어요. 지금은 네이버가 시작 페이지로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좀 전에 다음으로 바꿨잖아요. 오른쪽 위에 여기 집 모양이 있어요. 자, 집 모양을 누르면 시작 페이지로 가는 거죠. 자, 집 모양 눌러볼게요. 자, 그랬더니 짠! 어디로 들어왔어요? 여기에 자, 다음으로 들어왔어요. 그쵸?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시작 페이지를 내가 원하는 시작 페이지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시작 페이지를 다음으로 하고 싶어. 그러면 다음. 아니야, 난 시작 페이지를 네이버로 하고 싶어. 그러면 네이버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로 다시 바꿔볼까요? 자, 다시 바꾸려면 마찬가지죠. 오른쪽 상단에 여기 자, 톱니바퀴를 누르고 인터넷 옵션으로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어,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은 지우면 안 되고 뒤에 부분만 지우고 자, 네이버 닷컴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네이버 닷컴 쓰고 그 다음 마찬가지로 적용, 그 다음 확인. 자, 그런 다음에 그럼 잘 바뀌었는지 볼게요. 자, 오른쪽 위에 또 마찬가지로 홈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자, 홈을 눌렀더니 이번에는 어떻게 됐어요? 자, 다음에서 네이버로 바뀌었죠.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시작 페이지를 바꾸고 싶은 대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자, 지금 시작 페이지 설정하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작 페이지를 내 맘대로 내가 바꾸고 싶은 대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이번에는 크롬으로 들어가서 시작페이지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크롬 여기 있죠. 자, 이 크롬을 더블 클릭할게요. 자, 시작페이지 설정하는 거는 인터넷 익스플로러랑은 들어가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자, 여기 오른쪽에 보면 점 땡땡땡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쵸? 여기 오른쪽 상단에 점 땡땡땡 보이시죠? 자, 이거를 눌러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 한번 눌러볼게요. 클릭하면 돼요. 자, 클릭하고요. 자, 여기에 보면 여러 가지의 메뉴가 있어요. 자, 밑에서 세 번째 설정이라는 곳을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설정. 자, 설정에서 들어오면은요. 스크롤바를 밑으로 내려서 올려도 되고 마우스 휠 있잖아요. 마우스 휠을 위로 올려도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모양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 모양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 자, 여기 밑에 보면 홈 버튼 표시라는 부분이 있죠. 홈 버튼 표시. 자, 여기에 지금 네이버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홈을 누르면 네이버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네이버 말고 나는 다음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여기 부분을 뭘로 바꾸면 되겠어요? 다음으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까지 냅두고, 자, 나머지는 지워요. 자, 지운 다음에 다음 넷 이렇게 쓰면 되겠죠. 다음 넷이라고 썼어요. 자, 다음 넷이라고 쓴 다음에 다른 거는 건드릴 필요 없이 어, 이 빈 공간을 클릭해주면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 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따로 뭐 적용하거나 뭐 확인 이런 거 누를 필요 없이 어, 가고 싶은 주소를 쓴 다음에 이 빈 공간을 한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홈 버튼을 눌러주면 돼요. 자, 여기 왼쪽 위에, 자, 왼쪽 위에 상단에 홈이라고 있잖아요. 집 모양, 어, 홈. 자, 이거 한 번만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짠! 지금 다음 페이지로 이렇게 잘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네이버로 다시 바꿔볼까요? 자, 어디로 간다고요? 오른쪽 위에 점 땡땡땡 누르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서 세 번째 설정 누르고요. 자, 여기 주소 있는 부분에 더블유더블유 점까지는 지우면 안 되고, 자, 여기 있는 부분만 네이버 닷컴으로 바꿀게요. 자, 그러면 바로 네이버 닷컴으로 이렇게 바뀌는 게 보일 거예요. 예, 여기 위에를 보세요. 네이버 닷컴으로 바뀌었나 안 바뀌었나 이렇게 한번 본 다음에, 자, 홈 버튼을 누르면 짠! 이렇게 네이버로 왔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이렇게 해서 시작 페이지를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시작 페이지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오늘 강의 어떠셨나요? 항상 반복하는 연습이 중요하고요. 천천히 따라하시면 잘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